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여기는 단양 팔경 중 하나인 사인암. 어, 사인암에 왔고, 어, 물은 못 먹어. 더러워. 어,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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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휴, 물이 좋네, 물 좋아. 음. 어, 까까, 이게 뭐, 국어책에서 봤는데, 송강, 송강 선생님께서 극찬한, 어, 바위입니다. 어, 아우, 뭐, 저기, 저기다 글씨까지 써놨네. 봐봐. 아, 참. 저 새끼들 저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아, 올라가, 올라, 올라, 내가 가볼게. 하나, 보자. 안녕하세요. 한 손에 막대 잡고 또 한 손에 가시고 느리는 길 가시로 맞고 오늘 백발 막대로 질어대니 백발이 재물저 알고 지름길로 오너라. 나머지는 한문 이하 동문. 좋아. 올라간다. 아씨, 욕하면 안 되지. 신성한 곳에서. 아이고, 이곳은 스님이 행하는 곳입니다. 절대 정숙하여 주십시오. 개소리. 정숙 안 할 건데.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내려올 거라. 어, 그럼 내려와. 아니, 안 올라갈래, 나. 아, 아니, 아니. 그러지 마. 아, 희한해? 알았어. 그럼 내가 간다. 희한, 희한하단 소리에 올라갑니다. 올라간다. 아,
아니들 들어가는 거 아니라 또.
뭐라고?
<laughs> 아이고, 너 다 왔어, 다 왔어.
저 뭐 있는데?
가봐.
다 왔어?
응.
알았어. 다 왔다니까 내가 간다. 씨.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아. 하나, 둘, 셋, 백팔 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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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부처녀. 아이고, 부처여. 아유, 보자. 부처님께서. 어, 난 천주교인데, 난 하나님 믿는데, 뭐, 그래도 와선 절을 한번 하자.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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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진짜. 보자. 나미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니야, 이거 들고 가면 돼. 상철아! 상철아! 이리 오너라.
나는 드렸다. 내려와.
아, 일로, 중생이! 자비로운 부처 앞에서. 잠깐만 있어봐, 내가 한번 저 돌려볼게. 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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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저, 쉬고, 쉬고, 들어간다. 아, 이거 아니구나. 미안하다. 부처님, 중생이 죄송합니다. 여기서 왜 또 절 시구가 가는 거야? 아이고야. 아우, 부처가 왜 저러고 있는 거야? 나도 몰라. 아우, 가자 이제. <laughs> 상철아, 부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도우라 했어. 그래서 내가 얼씨구시구를 하는 거야. 거지를 도와라. 아이고, 힘들어. 그래. 사람들 이름이 많네. 박성환, 변재환, 공정수. 음. 아, 보자. 가만 있어봐라. 아, 아. 상철아, 여기서 내가 오줌 싸면은 부처가 화를 낼까? 인간답다고 칭찬을 할까? 아, 그래. 아이고야. 비 내려가니라고. 왜 부처는 다 산에 살까? 좀 낮은 곳에 살지.